제가 첫 번째로 소개해드릴 제품은 뮤즈 롱티입니다. 보시면 네크라인이 깊게 U자로 파져 있어서 안에 다른 검정색 나시와 layered해서 입기에 정말 예쁜 제품입니다. 또한 신축성이 매우 좋아서 누구나 부담 없이 편하게 입을 수 있는 제품으로 여러분들께 추천드립니다. 뮤즈 롱티 밑에는 슬라우저 fit의 피크닉 데님 팬츠를 함께 매치해 주었습니다. 슬라우저 fit으로 약간 항아리진 fit이기 때문에 조금 더 스타일리시해 보이고 저는 ankle 부츠 안에 바지를 넣어 입어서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고 힙하게 연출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outer로는 브라운색 계열의 crop 자켓을 매치해 주어 조금 더 시크함을 연출해 주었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사선 트임 폴라티입니다. 보시면 가슴 부분 쪽에 약간의 트임이 있어서 조금 더 섹시함을 강조할 수 있는 티셔츠입니다. 저는 이 티 위에 V 네크라인의 오버핏 니트를 같이 매치해주어 조금 더 스타일리시하게 연출해보았습니다. 그 다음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양기모 트임 롱 스커트입니다. 우선 이 제품은 스티치가 들어가 있는 포인트의 데님 스커트이며 저는 화이트 스커트를 매치하여서 조금 더 화사한 느낌을 연출해 주었습니다. 또한 lace-up 부츠와 같이 매치하여 girl crush한 느낌을 더욱더 부각시켜 주었습니다. 그리고 상의는 라임색 티셔츠를 매치하여 봄에 입기 좋은 dailylook을 완성해 보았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제품은 스텔라 캉미니 원피스입니다. Lovely하면서도 feminine한 무드를 동시에 가질 수 있는 매력적인 원피스이며 저는 lace-up 부츠와 같이 매치하여 girl crush함도 같이 더해주었습니다. 소재는 실크 느낌이 섞여 부드러우면서도 윤기가 나는 텍스처를 지니고 있어서 봄에 입기 정말 좋은 원피스이며 에스닉 패턴을 가진 미니 원피스에 밑단에 러플로 lovely한 느낌을 같이 살려주었습니다.